안녕하세요, 돼지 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얼음행성이에요. 이번에도 또 녹화가 시작된 줄 알고 하고 있었는데 녹화가 안 됐었다는 정말 정말 슬픈 그런 전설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얼음맨, 얼음맨이랑 얼음맨이랑 커터맨으로 해가지고 그 지금 얼음, 얼음맨이랑 커터맨 버프를 걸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뛰어가가지고 돼지는 친구가 될 수가 없어요. 정말 슬픈 사실인데요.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아까 여기 신나서 뛰어갔다가 여기 가시에 찔렸거든요. 와, 부메랑에 얼음 붙어있으니까 굉장히 엄청나게 강력해요. 던지면은 얼어붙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아, 아, 이게 아닌데? 맞다, 이거 뒤로 이렇게 슉, 슉 던지면은 슉 던지면은 와, 뭐야, 제가 하잖아. 와, 잘 될 것 같다. 와, 이 친구 똑똑하네. 똑똑해, 똑똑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슉, 슉, 오, 슉, 오, 하이퍼 부메랑 해가지고 막, 막 부메랑 던지는 곳인데요. 부메랑이 엄청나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특수 능력이 엄청납니다. 아, 아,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친구와 같이 부메랑 날리러 어떤 공원 놀러 갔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일단은 그냥 계속 가는 것 같기도 하면서 들어가가지고서 다음 지역 가보도록 하고요. <laughs> 아, 물 피하고 샥! 부, 부메랑 커터! 부메랑 커터! 아, 날라 날라 커비야 날라! 호호호호호! 때리면 얼어붙거든요? 물에 물에 완전 대박 대박 강력하다. 엄청난 강력함 자랑한다. 여기서 또, 또 어떻게 해야 돼? 해줘 친구야! 친구야 해! 짜! 그래서 던져야 되는 건데 기를 모아서 슈퍼 부메랑! 이게 아닌가? 아, 이렇게! 오! 오! 와, 하이퍼 부메랑으로 기를 모아서 이렇게 어떻게? 으아, 쫙 하니까 와, 튕긴다. 어! 대버튼까지 눌러버렸어요. Extra stage open! 뛰어 뛰어 커비야 뛰어! 아, 재빠르게 뛰어! 아, 재빠르게 진행합니다. 엄청난 초스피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 으아, 그냥 달린다. 그냥 막 달리는데 잠깐만, 이거는 먹어야지. 아, 터지면 먹어야지. 어, 뭐야, 부메랑. 와, 어, 엄청나게 강력해 보이는 슈퍼 울트라 콤보로 갔다가 그냥 막 날려버리고. 새, 새 필요하지 않을까? 새 필요하지 않을까? 아니야, 고민하지 마. 일단 필요하면 또 나오겠지. 바로 그냥 넘어가 주시고요.
다음에 그냥 어 소드맨! <laughs> 아, 소드맨도 나의 얼음 공격. 어, 거미맨, 거미맨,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좋은데 그냥 일단 지나간다. 근데 위에 여기에 차! 저 위로 올라와서 이거 짜! 아, 별이잖아. 다른 거 없잖아. 짜! 와, 뭐야? 오! 안 얼어붙네. 뭐야? 어, 거미 얼었다. 짜! 피해주시고 짜! 재빠르게 공격을 하는 것 같으면서 피해 주시는 것 같으면서 여기다가 또 보너스 퍼즐 먹고 내려 찍고 달려가지고 달려가면서 그냥 아, 가시야 가시 너무 아프다. 가시 너무 아프니까 조심스럽게 그렇지 바로 그냥 쏙 <laughs> 들어가시면 되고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뭐야? 밑으로 내려가면 된다. 밑으로. 오, 닌자다. 닌자. 닌자 아니야. 닌자도 좋긴 하지만 일단은 뭐야, 이거 자르면 뭐가 되는 거지? 오! 아, 그게 아니잖아요. 그거 퍼즐. 그거 퍼즐 주세요. 아유, 아유, 아우, 자꾸 왔네. 우리 차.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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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서 와. 조심해 오렴. 굉장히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 난이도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친구들까지 돌봐줘야 돼. 잠깐 이럴 때는 흐, 짜, 짜, 아, 짜, 짜. 그래. <laughs> 이 단, 이 단 부채다. 착착착착착착착. 커비야, 넌 왜 안 던지니? 커비야, 너도 던져야지. 같이 던지는 것인데 그냥 이 단 콤보로다가 푸르르르 이렇게 해버리고 됐다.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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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뽀뽀해주고. 뭐야, 여긴 아무것도 없잖아. 엎혀서 가는 거예요. 커비 완전 편함. 완전 편함. 그냥 편함. 그냥 편한 게 아니라 슈퍼 울트라 편함. 왜냐? 엎혀서 가고 있거든요. 그냥 가는 건데. 어! 뭐야, 떨어졌어. 어, 저기 있다. 엎혀가니까 속도도 빨라. 좋아, 좋아. 여기서 여기서 이거 이거 쫙 부시고. 그렇지. 저거 부숴 먹고. 그렇지. 목숨도 올라요. 구십구 목숨이 끝일까요? 아니면은 구십구 목숨 이상으로 될까? 그게 굉장히 궁금한 것인데. 와, 오, 날리기 날리기. 오, 나를 때 친구하고 엎혀 있으니까 날르는 속도 굉장히 빨라요. 헉, 굉장히 좋습니다. 엎혀가는 게 좋네. 아, 맞아. 아, 맞아. 샤샤. 아, 맞아. 이제 먹을 거 다 먹었다. 짜. 엎혀고 얘들아 일로와. 아, 얘네들 다 날라다니잖아. 날라다니는 녀석들이잖아. 어, 뭐야. 아, 왜 내려졌어? 아, 슈퍼 하이퍼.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뽀뽀 쪽 뽀뽀 뽀뽀해줘. 누가 먹었어? 야, 아, 저, 저, 저 녀석이 먹었네. 뽀뽀를 못 해주네. 어, 잠깐만, 불필요할 것 같은데? 버리고. 우와, 아, 야! 저거 데리고 가야 되는데 먹어버렸네. 자, 소드맨 커비. 호로록 짝짝짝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아, 그냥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아니네, 그냥 못 올라가네. 우산이다, 우산 커비. 아유, 나도 뽀뽀, 나도 뽀뽀. 뽀뽀, 뽀뽀. 나는 왜 뽀뽀 안 해줘? 뽀뽀 해주세요. 아, 뽀뽀 안 해주잖아. 치사한 녀석들. 저건 뭐야? 뽕뽕새? 어, 너네 동료가 되어라. 헉, 공작새다. 이거 뭐야? 와. 야! 예, 페스티벌 댄스! 와우! 강력합니다. 엄청나게 강력하잖아. 페스티벌 댄스! 하지만 일회용이라는 거 동료가 될 수가 없네요. 정말 안타깝구만. 그래도 신나는 페스티벌 댄스를 했으니까 음, 정말 신났고요. <laughs> 야하! <laughs> 재료 꽉 찼나? 아, 조금 안 찼네. 퍼즐 여덟 개! 황금 퍼즐! 황금 퍼즐 한 개인가 두 개 못 먹은 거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먹으면 되고요. 엑스트라 스테이지가 열렸는데 소행성 블리즈노 뭐야? 어? 두 개가 열려버렸다. 하나가 아니잖아. 아, 이럴 수가. 아, 쫙쫙쫙 갈라 그랬는데 이럴 수가. 이렇다면은 어쩔 수 없이 전부 다 돌아야 하는 것인데요. 먼저 이제 엑스트라 스테이지 플래닛 베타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엑스트라 플래닛 베타예요. 베타에는 무슨 모험이 기다리고 있나? 떨어진다 커비. 청소맨, 청소를 잘하는 커비로 변신을 했고요. 어? 이거는 아까 알파에서는, 어 잠깐만 날아간다. 난다 날아 물고기 청소 청소 커비 청소 청소하면은 안 맞아. 대시 중에 무적. 아, 근데 우리 친구들이 닿잖아. 친구들이 자꾸 닿으면 안 되는데. 무적 대시. 잠깐만, 여기 돌, 돌멩이 필요하다. 돌멩이가 필요해요. 돌멩이, 돌멩이 변신. 돌멩이, 얼음 돌멩이. 우와. 아, 아이스 컬링. <laughs> 아이 뭐야, 아이스 컬링이었어 그냥. 점프 꽝. 아, 빛났다. 꽝 됐다. 근육맨 조각상으로 변신해가지고. <laughs> 다음에 여기는 전기가 필요하잖아. 전기, 전기, 전기야. 아, 전, 전기? 전기 있어야 되는데 왜 이거. 아, 이거 아이스 컬링으로 이거 눌러야 되는구나. 아, 누르자. 으아, 아, 발사. 아이스 컬링 됐다. 다음에 이거 버려. 버리고, 잠깐만, 아니 다시 먹어봐.
먹고, 어, 친구한테 능력 주는 거 있든가? 짤. 아, 맞다. 버려. 아니야. 아, 버려, 버려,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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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아, 차. 번개, 찌, 찌, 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짜부짜부 있어야 되는데? 짜부짜부 있어야 되는데요? 콜라다. 짜부짜부도 있어야 되는데? 그거 둘이서 합쳐가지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야, 나의 번개의 힘을 받아라. 짜부짜부. 아, 이게 아닌데. 청소, 청소 친구를 준 이유가 있을 텐데. 아, 설마. 뭐야? 헉, 청소는 한 번에 두 가지 능력이 가능해요. 물도 가능하고 바람도 가능하잖아. 완전 다재다능하잖아. 어? 프렌즈 바큐머 발사! 빵! 이거 눌러라. <laughs> 아, 이게 아닌데. 저거, 저거, 저 친구를 동료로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바위를 갖고 와가지고. 하하, 이럴 수가. 아니지, 바위를 동료로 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이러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이 되어 버리는 것이었고요. 프로스티를 바꿔가지고 바위맨이랑 이렇게 둘 데리고 갈게요. 갑시다. 자, 밀어, 밀어버려, 그거. 그렇지. 아이스 컬링. 뽕. <laughs> 그 다음에 일로 와봐. 얘들아, 이것도 해라. 아이스 슈퍼 돌멩이 컬링. 오, 어떻게 해야 되지? 돌멩이? 그렇지, 번개! 오! 뭐야 이거? 오! 폴터가 오브제 찍어! 아, 왜 안 투 됐어? 아, 빗나갔어. 빗나갔다. 잠깐만, 다시, 다시 올라. 폴터가 오브제 다시. 자, 거기서 밑으로 꽝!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였구만. 커비 굉장히 강력하구만. 번개 친구는 능력이 뭐가 있는 건지. 아, 목숨 두 개 먹었다. 다시 한번 잘 살펴보자. 사이코 move, Electric move, Vanish, 텔레포트 출현, 텔레포트 회피, 예언자의 통찰? 어! 맞는 순간에 쫙 하면은, 쫙 하면은 뭔가 그런 게 있나봐요. 어, 나머지는 별로 없네. 나머지는 별게 없고요. 바로 가도록 하죠. 번개맨이 됐어요. 커비 번개 슈퍼 울트라 커비 번개맨. 아이고! 아이고, 그거를 또 잘못 눌렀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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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요로, 요로. <laughs> 다시 가가지고 여기로 올라갈게요. 간다.
난다 날아. 후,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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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날아. 착지. 번개, 번개 파워. 염력을 사용하는 슈퍼 울트라 번개 찌릿찌릿 커비로 변신을 해버렸기 때문에. 으아! 점프해 얘들아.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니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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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쫙 번개 밑으로 밑으로. 커 슈 커 그거다. 쿠키런이다. 밑으로 밑으로 위로. 아, 번개. 아, 전부 다 맞아버렸다. 하나도 빠짐없이 맞아버렸다. 정말 너무 아픈 것이었는데요. 부메랑 기스 죽겠다 얘들아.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체력 회복이 필요한 곳인데. 체력 회복이 필요한 곳인데요. 우산맨? 어? 우산맨? 하하이. 우산. 우산을 어... 부메랑 대신 스파이더맨을 어... 로키 대신. 그렇지, 이렇게 해가지고 가자. 왠지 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와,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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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여. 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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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얘들아 공격해 공격해. 어, 그렇지, 잘한다. 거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번개 찌찌찌찌 번개 찌찌찌찌찌 번개 찌찌찌찌찌찌. 아, 아파요 아파요. 와, 어, 뭐야, 그 내려가지고 짜부시키면 한 방에 다 없어져 버리네. 어, 슈퍼 울트라 강력했던 곳이었고요. 바로 그냥 또 짜부 짜부 해가지고 와, 바나나 엄청 많이. 헉, 역시 고릴라라 그런지 바나나가 엄청 많이. 됐다 됐다. 네 개짜리. 자자자자. 얘들아 빨리 자리 찾아라. 빵. <laughs> 와, 목숨 그냥 와, 별 잔뜩 먹었어요 여러분. 구십삼 목숨 됨. <laughs> 자, 게임 끝날 때까지 절대 다 쓰지 못할 것이고요. 바로 그냥 일 등 일 등 일 등 요스 됐다. 예. <laughs> 야! <laughs> 됐어요. <laughs> 퍼즐 일곱 개, 두 개, 큰 거 하나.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도 깼어. 엑스트라 플래닛 베타도 깼습니다. 감마도 나오려나? 자, 그럼 이제 플래닛 블리, 블리지노 모시기 갑니다. 이것도 또 얼음 행성인데요. 어, 야, 너 대통령가 되는 척 하다가 내가 그냥 우산으로 바꿔가지고 우산으로 가자. 똥똥똥똥똥 날아가야 되는 것 같은데? 우산 드니까 조금 더 빨리 나는 것 같기도. 아이고 아이고, 돼지한테 맞으면 어떡하냐 얘들아. 돼지 피해라. 돼지 피하라고. 조심히 피해야지. 날르는 친구 있었으면 편했을 텐데. 뭐야, 나 우산 둘이잖아. 어, 공격해. 나는 나를게 얘들아. 알았어, 처치해. 뼈, 뼈, 뼈. 처치하라고. 자자자자자자. 상자 상자 상자.
자, 여기 뭔가, 아, 오도가도문이다. 짜자, 슝. 여기 뭔가 또 숨겨진 그런 게 있겠죠? 퍼즐을 찾아야 돼, 퍼즐을. 나다다라 뽕 빵 먹고, 잠깐만요. 지금 빵 먹고, 잠깐만요. 빵 지금. 아, 안돼 안돼, 이럴 수가. 안돼, 다시 와야 돼. 아, 타이밍을 못 맞춰가지고 이럴 수가. 다시 다시 갑니다. 자, 여기 그냥 가면 되고요. 여기 이미 다 먹었으니까 여기 여기거든요. 지금! 으아, 그렇지. 조금 일찍 눌렀어야 돼. 빵빵빵. <laughs> 그리고 망치 친구가 있는 걸 보니까 망치도 데리고 가야 되나 보네. 망치를 우산 대신 바꿔가지고 망치로 들고 갈게요. 됐다. 됐어, 됐어. <laughs> 이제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위에 또 뭐가 있나? 어, 돼지 탄 친구들. 어, 안 돼. 어, 어, 얘들아, 맞으면 안 된다. 맞지 않고 가야 한다. 우산. 어, 여기는 이거 능력 분배하는 곳. 잠깐만 하면은 좋은 게요. 체력을 채울 수가 있거든요. 먼저 거민 데리고 가. 거미, 청소, 그 다음에 망치, 그 다음에 나도 망치. 아, 나도 망치. 나도 망치. 그냥 하고 속성 부여! 아, 바람 망치! 아, 블래스터 해머! 자, 다른 애도, 다른 애도. 아니, 블래스터 해머하고 나 말고 옆에 있는 친구 스플래시 해머 바꿔봐. 그렇지, 그거, 그거. 아니야. <laughs> 아, 그냥 가자. 어, 그냥 가자. 망치 능력은 뭐가 있는지 보자. Hammer swing, giant swing, charge hammer. 오, 차지하면서 이동? 헉! 차지하면서 이동이 가능하대요. 차지, 삼 단 차지 해머! 삼 단 차지 해머 굉장히 강력해 보입니다. 이걸로 가야겠다. 올라가다가 도망가다가 항아리 깨트리고 그 간장 먹고 보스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이제? 맞다! 다크하트가 또 여기 이곳에도 뿌리를 내렸구만. 용서하지 못한다. 흐흐흐, 놀랐지 뭐야.
뭐야, 얘 쓰러뜨린 애 아니야? 설마 당신을 또 만나게 될 줄은 몰랐어. 자마르도 함께 저 세상으로 간 줄 알았더니. 그렇다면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그 분홍색 공 같은 몸을 그대로 꽁꽁 얼려버려서 나의 특별 장식에 전시해주겠어. 분홍색 공이요? 맞는데, 맞긴 한데. 다가오는 빙하 프랑시스카. 저번에는 뭐 사신 뭐 어쩌고저쩌고 아니었나요? 아, 얼었다! 때려 얘들아! 아, 번개 될 꼬꼬. 아, 강력하다. 강력해, 강력해. 생각보다 강력해. 가드 가드. 착착착착착착. 망치 망치 뿅 망치. 기를 모아가지고 오, 오, 오. 아, 맞았다. 나만 맞았다. 아니다, 다른 도 맞았다. 풀려버리셨고요. 기를 모아가지고서 스플래시 해머를 치려고 하는 건데 얼음총이네, 얼음총. <laughs> 아, 아, 그만해. 아, 됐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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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망치, 망치, 뿅 망치. 잠깐만, 저거 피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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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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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기본느라 느려. 얘들아, 공격해. 아, 엄마야. <laughs> 아, 나 버렸다. 안 돼. 나 죽는다. 커비 죽는다, 얘들아. 커비 죽는다. 커비 죽는다. 하, 하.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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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내놔라. 팔 내놔라, 이 녀석아. 아무나 쏴봐. 어? 오케이, 체력 없어. 어, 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아! 떨어먹었네. 됐어, 됐어. 아, 피해, 피해, 피해. 아야, 커비 이거 먹으니까 못, 못 날잖아. 아이고, 먹었다. 커비 스파이더맨. 이제 내가 스파이더맨이다. 샥샥샥샥샥샥샥. 얼음에 맞으면 어는구나. 어, 이 사람 한 방에 못 깰 수도 있겠다. 샥샥샥 샥샥샥샥샥. 오, 샥샥샥샥샥샥. 거미줄. 샥샥샥. 거미줄 쉴드. 어떻게 죽어요? 나 죽어요. 거미줄 쉴드. 아, 나 죽어요. <laughs> 죽어요. 얘들아, 공격해. 공격해라. 야, 얘들아, 물총 쏜다. 물총, 물총, 물총. 물총 살려줘. <laughs> 아, 아, 물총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공격해. 아, 공격, 공격해, 공격. 피하면서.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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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면서. 아, 망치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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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다, 다, 아! <laughs> 아, 불가 전기 프렌즈 능력으로 물리치자. 불가 전기 프렌즈를 데리고 갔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럴 수가. 불가 전기. 전기 여기 있었어, 전기. 전기, 전기맨 일로 와봐. 전기맨 너 댕, 뭐, 동료가 되어라. 아이고, 야, 그걸 때리면 어떡하냐. 아, 불가 전기를 들고 가야 되는 건데요. 전기, 전기.
아이, 됐다. 아, 이걸로 충분할까? 아니야, 잠깐만, 내가 능력이 없잖아. 나는 무슨 능력으로 하지? 나는 어 나는 나는 망치. 나는 또 망치로 간다. 나는 또 망치로 가야겠어요. 먼저 망치, 전기, 전기만 데리고 가자. 아, 아, 잘못했다. 동료가 되어라. 동료가 되어라. <laughs> 동료가 되어라. 삼전기! 거기다가 망치! 전기를 부여해라 얘들아. 짜자. <laughs> 찌릿찌릿 해머. 이렇게 하면은 순식간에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고요? 전기가 전기가 얼음에 굉장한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니까요. 게다가 전기 파워 해머 이, 삼 차지 아, 번기 주포 올라가는 것이니까 굉장히 강력한 것이거든요. 바로 그냥 싸움 갑니다. 쫙 해머! 회전 해머! 오, 회전 해머! 회전 해머! 와, 뭐야! 순식간에 좀 봐. 회전 해머! 회전 해머! 회전 해머! 김원소! 올라봐! 올라봐! 삼 단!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짜! 번개, 번개! 별로 안 센데? 별로 안 센데? 때려, 때려, 얘들아, 때려. 때려, 때려, 망치 때려. 그렇지, 잘한다. 어, 물총, 물총 조심해, 얘들아. 물총 조심해. 물총 조심하고, 물총 조심하고. 와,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전기 공격 좋아. 그렇지. 자자자자자. 아, 내, 내, 내 망치, 내 전기 망치. 자, 때려, 때려. 자, 어디 가냐? 일로 와라. 오, 오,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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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얼어요, 얼어요. 얼어요, 도망쳐요. 벌써 반피죠. 벌써 반 체력입니다. 거의 다 잡았거든요. 바로 그냥 밑으로 쫙. 바로 그냥 밑으로. 아, 똑똑한 녀석 밑으로 딱 올라왔구만. 밑으로 그냥 빡 번개 빡 또 이렇게 도망을 치다가 밑으로 빡 밑으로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또 이렇게 밑으로 쫙 내려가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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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쓰러졌니? 어떻게 어떻게 쓰러졌다. 도망쳐, 일단 좀 도망쳐. 살려줘 얘들아. 저 친구 살려주라고. <laughs> 밑으로 찍기. 아, 얼어버렸다. 안돼. 큰일났다. 또 또 또 또 또 죽나. 안돼. 또 죽을 순 없어. 아, 저거 저거 때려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나는 나는 너희들을 믿고 있었어 얘들아. 정말 강력하구만. 저 하늘의 별로 만들어 버렸고요. 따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 점점 점점 어려워지네요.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탁탁탁탁탁 <laughs> 뛰어가지고 세 개, 큰 관계.
아 하면서 다리가 만들어졌어요. 다음, 다음 지역은 무엇이냐? 다음 지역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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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행성 타워라! 여기는 워터네요. 물이네요. 물 행성인가봐요. 물 행성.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불 행성 하면은 이제 요, 요 찡찡 들어갈 수 없는 이곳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버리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별의 커비 스타 얼라이즈였어요. 그럼 안녕. <laughs> 재밌었어요? 안녕.